애완동물도 우울증, 불안, 강박 장애, 감정의 방향 전환 및 만성 스트레스와 같은 정신질환이 발병합니다. 불안, 고립, 수면 상실, 식욕 부진, 심지어 자해는 개와 고양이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동물이 어떤 정신질환을 가지고 있는지 확실하게 진단하는 것은 수의학에서도 여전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인간과 매우 유사한 반려동물의 여러 정신장애가 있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어 정신 건강과 관련된 문제를 면밀히 살펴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동물을 집에 오랫동안 혼자 두거나 케어자가 여행을 갈 때 버림을 받았다고 느끼면 문제가 자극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미묘한 신호를 인식해야 합니다. 반려동물이 평소보다 조용하고 상호작용을 피하고 강박적으로 먹으며 털을 뽑거나 자해를 하고 긴장을 풀 수 없고 수면과 식욕이 바뀌거나 매우 활동적이고 안절부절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되면 동물 행동을 전문으로 하는 수의사의 도움을 구하십시오. 징후를 알아차리는 방법 다섯 가지. 발이나 신체의 다른 부위를 과도하게 핥고 털을 잡아당겨 상처를 낸다. 튜터가 없거나 있는 상태에서 장기간 굶는 행위. 평소보다 조용하고 행동이 적다. 평소에는 볼 수 없는 사물이나 상황, 소음, 사람 등에 대한 과도한 두려움의 반응, 이유 없는 공격적인 행동 변화. 치료에 대한 튜터의 대처. 치료는 각 동물이 나타내는 증상에 따라 달라집니다. 튜터와 반려동물 사이의 긍정적이고 웰빙적인 상호작용을 장려하는 것 외에도 음식, 물, 장난감과 같은 기본 품목을 정리하고 환경을 깨끗하게 유지하며 일상을 확립하고 환경의 균형과 질을 복원하는 것입니다. 신체 활동과 게임을 자주 하십시오. 적어도 하루에 두 번, 십오, 이십 분 동안 야외 산책을 하는 것은 반려동물의 심신을 자극하는 데 좋습니다. 개가 다른 사람이나 동물과 접촉할 수 있도록 개의 사회화 시간을 갖습니다. 고양이는 사교 활동을 즐길 수 있지만 존중받을 시간이 필요합니다. 튜터는 상호작용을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게임과 장난감 갖고 노는 시간은 필수적입니다. 일부 애완동물은 집에 장난감이 흩어져 있고 정말 멋진 장난감이 있더라도 자극이 없으면 놀지 않습니다. 건조한 음식 또는 자연식품을 선택하여 적절한 음식을 제공하십시오. 최신 영양은 동물의 정신 건강을 좋게 합니다. 애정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튜터가 항상 함께 있을 필요는 없지만 반려동물이 그에 대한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따라서 애정을 갖고 동물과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